이 빌립보서의 말씀은 이 AD 59년경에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쓴 이 옥중 서신입니다. 그리고 빌립보서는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 기쁨의 메시지를 전하는 기쁨의 서신이다, 이렇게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빌립보라는 지역은 이 마게도냐 지역에 있는 로마의 주요한 식민 도시 중에 하나가 바로 빌립보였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의 하나됨을 위하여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이 바로 빌립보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바울은 영적 아들이자 제자인 또 디모데와 또 그리고 빌립보 교회의 에바브로디도라는 충성된 일꾼을 통해서 이 기독교 공동체에서 협력하고 이 봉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동체에서 이 교회 안에서 서로 협력하며 봉사하게 될 때에 우리는 힘을 얻게 되고 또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섬김과 또 협력 또 이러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리더십은 섬김의 리더십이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본을 보여주시고 또 제자들이 그것을 또 따라 행할 수 있도록 먼저 본을 보이시는 섬김의 리더십이었습니다. 제자들을 위해 직접 자기 자신을 드리고 헌신하여 목숨까지도 내어주시는 십자가의 그 섬김의 사랑을 보여주신 것이 바로 주님이었고, 또 그 주님의 또 마음, 또 주님의 그 뜻을 이어받아서 사도 바울이 그러한 또 헌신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그리고 그리스도의 제자들처럼 우리 역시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또 헌신함을 통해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먼저 19절에서 24절까지 디모데의 헌신된 이 마음에 대해서 헌신된 일꾼 디모데에 대한 말씀입니다. 19절 말씀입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신실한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빌립보 교회에 신실한 일꾼 디모데를 보내서 이 빌립보 교회의 사정을 바울이 직접 또 보고 듣고 또 디모데를 통해 전달을 받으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이 바울과 디모데는 단순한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넘어서 마치 영적으로 아버지와 같이 아들과 같은 친밀한 동역 관계를 맺었습니다. 비록 디모데가 나이가 연소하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만 디모데를 이 바울 자신과 같이 마치 아들과 같이 힘있게 복음을 증거하고 돌보는 목양의 사역을 잘 감당할 것이라고 바울은 확신을 했던 것이죠.
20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얼마나 디모데를 또 신뢰하는지 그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 밖에 내게 없음이라. 이렇게 디모데는 공동체, 이 빌립보 교회의 사정과 형편을 또 진정으로 생각하고 돌아보는 그런 믿음의 일꾼이 될 만한 충분한 자질도 있고 준비가 된 일꾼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돌보고 지도하는 일꾼, 이 바울과 같은 일꾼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이, 그 헌신이 재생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 디모데와 같은 일꾼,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열심히 또 제자 훈련을 받아서 또 훌륭한 일꾼으로 또 성장하여서 또 다른 교회를, 또 다른 공동체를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준비가 된 이였습니다. 단순히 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또 진실한 마음으로 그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하고 섬기는 가운데 이 공동체를 돌보았다는 것이죠. 또 이를 위해 특별히 교회 공동체의 직분을 가지고 부름을 받은 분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목회자분들, 또 항존 직분자분들, 또 교회 모든 또 직분자분들 있습니다. 이 교회 리더들 있습니다. 이 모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러한 또 본을 본받아서 교회를 사랑으로 섬기는 그러한 부름, 이 사명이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이 교회를 섬기게 될 때 진실한 사랑의 관계를 통해서 정말 이 서로 사랑하게 될 때 이 복음이 증거되고 제자됨이 증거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먼저 요한복음에서 이 사랑의 섬김의 본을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무어라 말씀을 하셨냐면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이후에 요한복음 13장 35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 그것은 새 계명으로 주신 서로 사랑하라는 그 예수님의 계명을 삶에서 이 사랑을 실천하는 관계에 있다는 것이죠. 사랑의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면서 서로 사랑하는 그 사랑을 실천할 때에 예수님의 제자됨이 증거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서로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바로 제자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기 자신만 돌보고 자기 자신의 유익만 구했던 그런 자기 중심적인 삶에서 벗어나서 형제와 또 자매, 이웃과의 관계로 이 사랑의 관계가 확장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예수님의 마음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에 또 회복이, 치유가 일어나게 되고 또 이웃 가운데에 그 사랑이 확장되게 된다는 것이죠. 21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21절 말씀과 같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자기 일을 구하고 예수님의 일을 구하지 않는 지체들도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랑의 길, 헌신과 섬김의 길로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일은 서로 사랑하는 가운데에 복음을 증거하는 헌신과 섬김의 삶입니다. 복음이 삶이 되어서 존재론적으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섬기는 가운데에, 헌신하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이죠. 사랑의 마음으로 정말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가 보냄받은 다양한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형제, 자매, 이웃을 위하여 사랑 안에서 헌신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이 기쁨을 주시고 강건함을 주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또 주님을 따라 섬기고 헌신하는 삶을 사는 그 진정한 의미는 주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 돕고 서로 사랑하는 존재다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올해 교회 표어 무엇입니까? 나눔과 섬김으로 성숙함을 드러내는 교회라는 표어를 가지고 한 해를 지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를 얻든지 얻지 못하든지 주님의 사랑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가운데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물질의 은혜를 주시든지 아니면 상황과 환경을 열어주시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 주님의 사랑 안에서 또 여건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디모데에 이어서 나머지 이 구절들은 이 에바브로디도에 대한 이러한 말씀입니다. 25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이 에바브로디도 역시 훌륭한 믿음의 일꾼이었습니다. 그는 이 로마 감옥에 투옥되어 있는 이 사도 바울을 섬기고 돌보기 위해서 빌립보 교회에서 파송한 신실한 믿음의 일꾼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에바브로디도가 바울을 헌신적으로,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을 헌신적으로 섬기는 가운데에 그만 안타깝게도 이 죽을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죽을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또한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들었기 때문에 공동체 안에서 서로 걱정하고 또 근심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 충성된 믿음의 일꾼들이 또 감옥에 갇혀 있고 또 그를 섬기는 에바브로디도 역시 죽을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들었을 때에 좀 근심이 되고 걱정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공동체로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빌립보로 보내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됩니다. 자신도 아직도 돌봄이 필요하고 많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성도들이 너무 많이 근심하기 때문에 자신이 근심이 바울도 그것이 근심이 되어서 좀 힘들지만 다시 에바브로디도를 공동체로 돌려보내겠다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계속 이야기합니다. 에바브로디도가 비록 중병에 걸려 있지만 이 믿음의 일꾼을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고 계신다. 그리고 그 에바브로와 디도와 같은 그러한 신실한 믿음의 일꾼을 주님께서 그 수고를 기억하여 주시고 또 함께하여 주신다. 이렇게 위로의 말씀도 전하고 있습니다. 이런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이 목숨을 자기 건강까지도 돌보지 않고 헌신하는 그러한 성도들을 통해서 교회 공동체가 더욱 견고해졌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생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맡겨진 일을 정말 목숨을 다해 생명을 다해 섬기고 헌신하는 성도들, 정말 그 성도들의 헌신을 통해서 수고를 통해서 교회가 정말 든든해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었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도 마찬가지지요. 저기까지 또 35주년이 되기까지 많은 성도들의 헌신과 눈물과 수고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정말 충성 봉사하시다가 때로는 실제로 건강의 위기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위해 이러한 헌신과 섬김 모두 알아주시고 기억하신다는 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눈길과 긍휼의 손길이 충성된 믿음의 일꾼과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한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정말 순교적인 희생과 섬김이 늘 함께 했습니다. 때로는 매우 안타까워하며 또 이러한 성도들의 또 고난과 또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 있는 것 때문에 이 성도들이 눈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도 분명히 우리 함께 있었죠. 그런데 그 가운데서 우리는 무엇을 경험하였습니까? 이러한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께서 늘 힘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더 놀라운 축복들을 부어주시는 것들을 우리는 눈으로 삶으로 경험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정말 자기 몸을 돌보지 아니하고 주님처럼 그 십자가의 길 걸어가며 애쓰고 수고하는 헌신자들의 섬김을 기억하시고 크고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상급으로 되갚아 주시리라 믿습니다. 또한 건강과 풍성한 물질의 복으로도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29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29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우리는 이러한 믿음의 일꾼들을 존귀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믿음의 일꾼들, 교회에서 정말 귀하고 소중하게 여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사랑하는 이들의 수고와 헌신을 알아주시고 하늘의 큰 상급으로 함께하여 주신다고 성경에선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주신 그 사랑과 은혜, 감사 가슴에 품고 가정에서 또한 교회 공동체에서 삶의 현장에서 사랑하고 섬기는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체에서 진정한 사랑과 진실한 사랑으로 섬기고 헌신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가운데에 헌신과 섬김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열심히 섬기며 충성 봉사하고 수고하다가 육신의 연약함 중에 투병 중인 교회의 환우들 있습니다. 환우들 기억하여 주시고 온전한 치유와 회복의 은혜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 생업의 모든 현장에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형통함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기쁨이 넘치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